안녕하세요. 백선생입니다. 오늘은 위장의 신경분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얘기를 하기 전에 전체적인 틀을 조금 잡고 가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위장 지아이 tract이라는 것의 기본 역할은 소화와 흡수에 해당이 되겠죠. 이렇게 식도가 있어요. 그리고 위가 이렇게 있겠죠. 자, 음식물이 들어오게 되면은 이 음식물들을 소화와 흡수를 시키기 위해서는 아래로 아래로 이동을 시킬 수가 있어야 되겠죠. 그러기 위해서는 이 위장관 벽을 이루는 근육들이 수축과 이완을 적절한 순간에 적절히 시행을 해 주어야 이 이동이 가능하게 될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 식도와 위 사이에는 조임근이 있고 또 위와 십이지장 사이에도 조임근이 이렇게 존재하고 있죠. 그래서 이 조임근을 수축하고 이완하면서 적절한 타이밍에 음식물을 다음 단계로 내보내는 역할도 수행을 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분비가 일어나야 되겠죠. 이 분비에는 당연히 소화효소가 존재하고 있을 거고, 즉 음식물을 소화시키기 위해서는 이 위장관 벽에서 적절한 타이밍에 소화효소들을 분비해 줄 수가 있어야 할 겁니다. 그리고 이 소화효소가 활성을 나타낼 수 있는 적절한 환경이 조성이 되어야 되겠죠. 즉 어떠한 소화효소는 피에이치가 굉장히 낮은 환경에서 소화효소의 활성을 나타내게 되고, 그리고 또 어떤 소화효소는 피에이치가 좀 높은 환경에서 활성을 나타내기도 하죠. 그래서 이 산성분을 다시 잘 중화시키는 환경이 또 필요하게 되기도 하죠. 그리고 이 외에 다양한 점액 성분들을 배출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점막을 보호해 주기도 하고 또 음식물들을 잘 감싸면서 부드럽게 이동을 시켜주기도 하는 거죠. 자, 그러면 이렇게 소화 흡수를 하기 위해서는 이러한 작용들이 필요하게 되는데, 이 작용들이 적절한 타이밍에 이루어진다라는 거는 누군가의 신호를 받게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얘네들을 움직일 수 있는 신호를 전달하는 신호 전달 체계들이 필요하게 됩니다. 그래서 얘네들을 이렇게 조절해 줄 수 있는 신호 전달 체계에 대해서 앞으로 배워 나갈 건데요. 그 첫 번째는 바로 신경이죠. 신경의 조절을 받게 됩니다. 이 모든 것들은, 즉 뭐 이런 식으로 신경이 이렇게 존재하고 있죠. 그래서 신경의 어떤 활동전이 액션 포텐셜이 생기게 되면은 이 말단에서 신경 분비 물질을 이렇게 내게 되겠죠. 그래서 걔가 작용하는 표적 장기로 가서 표적 장기에 있는 receptor 수용체에 결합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뭔가 활동을 나타내게 되는 거죠. 그 활동은 바로 위장관 벽에 있는 근육들을 수축시키고 이완시키는 이러한 작용들, 그리고 분비세포에 영향을 줘서 소화효소를 분비한다든지 뭔가 산을 만든다든지 다시 중화를 시킨다든지 점액질 성분을 내보낸다든지 이러한 작용들을 일으키게 해주는 역할을 하는 게 바로 신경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신경뿐만 아니라 어떠한 또 다른 분비 물질들이 이러한 조절을 일으키게 하죠. 그 분비 물질들을 크게 두 개로 나뉘어서 설명을 하는데요. 내분비와 외분비로 설명을 하죠.
내분비의 대표적인 거는 호르몬이 있죠. 내분비는 세포 내 몸 안에서 분비 활동이 이루어지는 거를 말하는 거고요. 외분비는 외부 환경으로의 분비 물질을 내보내는 거를 바로 외분비라고 얘기를 합니다. 대표적인 게 바로 소화효소죠. 이 위장관 안은 외부 공간이죠. 우리가 이렇게 입을 통해서 이렇게 간단히만 그려볼까요? 자, 우리가 어떤 음식물을 섭취해서 입으로 들어와서 식도를 거쳐서 위로 들어가게 되죠. 이 위장관 안에 있는 공간들은 전부 다 외부 공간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이 외부 공간으로 분비하는 거는 모두 다 외분비에 해당이 됩니다. 어쨌든 내분비 물질들 대표적인 게 호르몬이죠. 호르몬은 이제 혈관을 타고 이동을 할 테고, 어쨌든 이런 내분비 물질을 분비를 하면 얘 또한 표적기관으로 향해서 표적기관에 receptor가 존재하고 있고, 이 수용체에 결합을 해서 뭔가 활동을 일으키게 하고, 외분비도 마찬가지죠. 이렇게 분비를 해서 표적세포로 가서 receptor에 작용을 해줘서 어떤 활동을 나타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일련의 위장관의 작용들을 일으키는 신경과 분비 물질에 대해서 앞으로 하나씩 알아볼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대략적인 개요를 그림을 통해서 한번 설명을 해볼 건데요. 자, 우리가 이 위장관 벽을 확대해서 이렇게 그려보면 이렇게 점막이 있을 거고, 크게 세 부분으로 나뉠 수가 있어요. 점막층과 근육층과 그리고 장막층이 있죠. 그리고 여기서 점막과 근육층 사이에 점막 밑층이 있죠. 그 점막 밑층에 바로 신경이 존재한다라고 이제 얘기를 했었습니다. 이거 좀 지워볼까요? 그래서 요 층을 점막 및 신경층이라고 얘기를 했었고요. 신경얼기라고 합시다. 그리고 근육과 근육 사이 안쪽에는 돌림근이 있고 circular muscle, 그리고 바깥쪽에는 세로근 longitudinal muscle이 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 사이에 바로 또 신경얼기가 있다라고 얘기를 했었죠. 걔가 바로 근육층 신경얼기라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외부에서 이렇게 신경이 들어와요. 그래서 이 신경층 얼기에서 이 세로근으로 신경이 연결돼서 얘네들을 수축시키기도 하고, 뭐 돌림근을 수축시키기도 하겠죠. 그리고 점막 밑 세포랑도 연결이 되면서 이 점막 밑 세포는 이 점막에 있는 내피세포로 향하겠죠. 그래서 뭐 내분비 세포일 수도 있고 또는 외분비 세포로 향하기도 하겠죠. 그래서 외분비 세포를 자극을 해서 여기서 뭔가 이 내강으로 배출을 하기도 할 거고요. 또는 내분비 세포를 자극을 해서 내분비 세포는 바깥으로 나가는 게 아니라 다시 안쪽으로 들어와서 주변에 있는 세포에 영향을 주던지, 또는 혈관을 타고 다시 순환계를 따라서 이동을 해서 어떠한 표적 물질로 가서 작용을 하기도 하는 거죠. 이게 바로 신경계에 의해서 조절을 받게 되는 거고요. 또 하나는 분비 물질에 의해서도 조절을 받게 됩니다. 대표적인 게 이제 호르몬이 있다라고 얘기를 했죠. 호르몬은 혈액을 타고 다니다가 이 혈관은 여기에만 분포하는 게 아니라 혈관은 이 점막 밑층에도 이렇게 혈관이 분포한다라고 얘기를 했었죠. 그리고 이렇게 점막으로 이렇게 미세한 혈관들이 이렇게 이어지게 되죠. 그래서 이러한 호르몬들이 역시 내분비 세포나 외분비 세포의 주변으로 이렇게 작용을 하게 되면은 또 소화효소를 분비하기도 하고 이러한 호르몬들이 근육층에 또 영향을 미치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렇게 위장관계는 신경과 분비물질의 영향을 받아서 근육들의 수축과 이완, 그리고 소화효소나 다양한 물질들을 분비하는 역할을 수행하게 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중에서 오늘은 이 신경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뒤로 돌아와서 자, 위장관의 신경 분포는 보통은 autonomic nervous system이라고 해서 자율신경이라고 얘기를 하죠. 자율신경계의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그리고 크게 두 가지 종류로 이제 나뉘어서 설명을 하는데요. 외인성 요소와 내인성 요소로 얘기를 합니다. 외인성 요소는 교감과 부교감으로 나뉘어서 설명을 하고요. 내인성 요소가 바로 장신경계, enteric nervous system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점막 및 그리고 근육층에 신경얼기가 있는데 여기서 이제 시작이 돼서 다양한 근육 활동과 다양한 분비 세포들을 자극을 해서 작용을 하는 과정을 얘기하게 되는 거죠. 어, 제가 대략적으로 좀 그려놨어요. 먼저 요 왼쪽에 있는 애가 교감과 부교감을 제가 한번 그려놔 본 거고요. 여기 그림을 보면 요 안쪽이 점막층, 그리고 점막 및 신경얼기, 돌림근, 그리고 근육층 신경얼기, 그리고 세로근, 그리고 이제 바깥쪽으로 장막이 있겠지만 요거는 좀 생략을 한 거고요. 먼저 부교감부터 한번 볼게요. 부교감 같은 경우에는 두 개의 신경이 연접을 하고 있죠. 이런 식으로 여기에 이렇게 신경절이 있고 신경절 이전 섬유, 신경절 이후 섬유 이렇게 나뉘게 되죠. 부교감 신경은 신경절 이전 섬유가 길고 신경절 이후 섬유가 짧죠. 즉 신경절 이후 섬유가 거의 작용기에 도달해서 신경절 이후 섬유로 이어지게 됩니다. 여기 한번 볼까요? 부교감 신경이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외부부터 이렇게 왔겠죠. 그리고 장막을 뚫고 근육층 신경얼기까지 도달을 합니다. 부교감 신경이. 그래서 이 안에서 신경절 이후 섬유들이 연결이 되게 되는 거죠. 이것들이 다양한 곳으로 plexus를 형성하면서 뻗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세로근으로 뻗어서 신경물질을 또 내게 돼서 작동을 하게 되고요. 세로근을 수축한다거나 또는 돌림근으로 와서 돌림근을 수축한다거나 점막 및 신경얼기와 또 연결이 돼서 점막에 있는 내분비세포, 외분비세포를 자극을 해서 분비물질을 분비하거나 이렇게 작동을 한다라는 거죠. 보통 부교감 신경의 말단에 분비하는 신경 전달 물질은 아세틸콜린과 다양한 펩타이드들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이 펩타이드의 대표적인 애 두 가지 정도만 적어드려 보자면 substance P라고 해서 물질 P라고 얘기를 하는 거, 그리고 브이아이피, 얘는 혈관 작용 장 펩타이드라는 건데요. full name은 이제 뒤쪽에서 나오니까 거기서 적어드리도록 할게요.
어쨌든 요렇고 교감신경 같은 경우에는 신경절 이전 섬유가 굉장히 짧고 이후 섬유가 굉장히 길죠. 그래서 부교감신경과 교감신경에 대해서는 제가 신경 파트에서 굉장히 자세히 다룬 영상이 있으니까 이해가 잘 안 되신다면 그 영상을 조금 참고해 주시면 도움이 될 거고요. 얘는 이제 척추체 옆에 거의 신경절이 붙어 있게 되죠. 그리고 이제 작용기까지 향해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교감신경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장으로 도달하기 전에 이미 신경절을 형성하게 되고 신경절 이후 섬유가 이렇게 장까지 도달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얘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근육층 신경얼기에 도달해서 다양한 plexus를 형성을 하기도 하고 이 점막 및 신경얼기와도 연결이 돼서 근육층과 점막층에 신경 전달 물질을 내면서 근육을 수축 이완을 시키기도 하고 다양한 분비 물질을 분비하기도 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요 옆에다가 그린 게 장신경계 enteric nervous system을 간단히 그려본 건데요. 얘 같은 경우에는 일단 요 밑에 있는 부교감과 교감신경은 보지 마시고 우리가 장을 요렇게 조각을 하나 띄어서 요렇게 밖으로 끄집어냈다라고 봅시다. 그래도 이 장을 뭔가 자극을 주게 되면은 이 위장관층이 꿈틀거리기도 하고 분비물질을 내기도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떠한 중추신경계에서 전달되어 오는 교감과 부교감의 신경을 받지 않고 스스로 어느 정도 작동을 한다라고 알려지게 된 거죠. 그래서 장신경계는 교감과 부교감이 없어도 작동을 하는 신경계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신경얼기, 근육층 신경얼기와 점막층 신경얼기에 장신경계가 분포하면서 얼기설기 plexus를 형성을 하면서 근육도 수축시키게 되고 분비를 하기도 하는 거죠. 하지만 그래도 부교감 신경과 교감 신경의 영향을 받아서 조절이 되기는 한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는 뒤에서 조금 더 정리를 해드려 볼게요. 자, 여기서 교감, 부교감 신경에 대해서 조금 더 알아보도록 합시다. 이 부교감 신경 중에서 내장신경, 즉 위장관계로 향하는 두 개의 신경은 바로 vagus nerve와 pelvic nerve가 있습니다. Vagus nerve는 미주신경이라고 하죠. 바로 상부 위장에 도달해서 작용을 해주게 되는 거고요. 그리고 pelvic nerve는 하부 위장에 작용을 해주게 됩니다. 얘네들의 뭐 구분은 뭐 위에서부터 소장으로 내려와서 이렇게 대장으로 이어지게 되죠. Cecum, ascending colon, transverse colon, descending, 그리고 sigmoid, 그리고 rectum, anus로 이렇게 향하게 되는 거죠. 보통은 위, 그리고 소장, 그리고 cecum, ascending, 그리고 transverse의 일부까지를 상부 위장이라고 얘기를 하게 되고요. Vagus nerve의 영향을 받게 되는 거고, 그리고 transverse 일부, 그리고 descending, sigmoid, rectum까지는 하부 위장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pelvic nerve의 영향을 받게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vagus nerve에 대해서 조금만 더 알아보도록 할게요. 이 vagus nerve는 우리가 혼합신경이라는 얘기를 하게 됩니다. 이 혼합신경이라는 게 뭐냐면 칠십오 퍼센트는 afferent로 구성이 되고요. 그리고 이십오 퍼센트 정도는 efferent 신경으로 구성이 됩니다.
Afferent는 들신경, 얘는 날신경이죠. 이 퍼센테이지는 좀 약간 다를 수는 있습니다. 뭐 일부 자료에는 뭐 팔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렇게 나와 있기도 하고요. 즉 이 vagus nerve는 감각을 받아들이는 거죠. 그래서 위장관 GI 벽에 위치하고 있어서 어떤 기계적인 자극에 대한 receptor가 존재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음식물이 들어와서 이렇게 기계적인 자극을 받아들이게 되고, 또는 뭔가 화학적인 receptor도 존재하고 있어서 이 화학적인 자극도 받아들이게 되죠. 그래서 얘를 중추신경인 씨엔에스로 보내게 됩니다. 그래서 씨엔에스는 얘네들을 다시 명령을 내려서 평활근을 움직인다든지 또는 내분비, 외분비 세포를 자극을 시켜서 뭔가를 분비하는 역할도 수행하게 되는 거죠. 즉 vagus nerve로부터 감각을 받아들이고 vagus nerve를 통해서 운동을 일으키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vagal, vagal reflex라고 얘기를 하게 됩니다. 즉 미주 미주 신경 반사라고 얘기를 하죠. 즉 afferent와 efferent 신경이 모두 다 vagus nerve일 때 이렇게 vagal vagal reflex라는 용어를 쓰게 되는 거죠. 이해가 좀 되시나요? 자, 이제 교감신경을 잠깐 얘기를 해볼게요. 교감신경도 efferent와 afferent를 모두 가지고 있습니다. 얘는 한 오십 대 오십 퍼센트 정도로 afferent와 efferent 신경으로 구성이 되죠. 그리고 얘 같은 경우에는 자, 제가 이제 교감신경 중에 내장 장기로 향하는 신경절들에 대해서 조금 적어봤는데요. 어, celiac ganglion, 복강신경절, 그리고 superior mesenteric ganglion, inferior mesenteric ganglion, hypogastric ganglion 뭐 이런 것들이 있죠. 위장 장기를 공부할 때 그렇게 중요한 거는 아니기 때문에 이 정도만 설명하고 지나가도록 할게요. 정확한 걸 좀 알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교감신경에 대해서 영상을 남겨놓은 것들을 보면은 요거에 대해서 제가 좀 자세히 얘기한 게 있으니까 그걸 좀 참고해 주시길 바랄게요. 자, 이제 뒤로 넘어가서 그 내인성 신경 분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합시다. 바로 앞에서 말했던 장신경계가 여기에 해당이 되죠. Enteric nervous system. 제가 여기다 다시 이렇게 그려놔 봤는데 어, 이렇게 부교감신경, 교감신경이 없어도 요 안에서 스스로 작동을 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었죠. 그래서 외인성 교감과 부교감을 외인성 신경분포라고 얘기를 하죠. 없이도 위장 기능을 조절할 수 있다. 그리고 이 enteric nervous system은 근육층 신경얼기와 점막 및 신경얼기에 분포하고 있다. 그리고 교감과 부교감의 정보를 받아서 조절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또 이제 밑에다 미리 좀 정리를 해놨는데요. 자, 이렇게 신경이 action potential이 생겨서 이렇게 전기적인 활동이 전달이 되어 오다가 신경 전달 물질을 이렇게 내게 되겠죠. 그리고 표적 장기에 있는 수용체에 이렇게 결합을 하게 되면서 어떠한 작동을 일으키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요 분비 물질에 대해서 이렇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정리를 좀 해봤는데요. 대표적인 게 아세틸콜린, 노르에피네프린이 있죠. 이 아세틸콜린은 부교감신경의 대표적인 분비 물질에 해당이 되고요. 노르에피네프린은 교감신경의 신경 전달 물질에 해당이 되죠. 부교감 같은 경우에는 연동운동을 잘 하면서 수축을 잘 해주죠. 수축을 잘 해주고 이제 다음 단계로 넘어가는 조임근을 이완시켜서 이동도 잘 시켜준다. 대부분의 소화효소들을 잘 분비하는 쪽으로 작용을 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교감신경 같은 경우에는 평활근을 이완시키면서 그 반대작용을 하게 된다. 교감 같은 경우에는 이 중에 침분비는 증가를 시킨다. 즉 다른 것과는 다르게 침샘 같은 경우에는 부교감에 의해서도 침분비가 굉장히 잘 되고 교감신경에 의해서도 침분비가 굉장히 잘 됩니다. 그런데 이제 대부분 어, 부교감 우리가 식사할 때 침이 잘 고이고 뭐 침이 잘 나오고 하는 거니까 요거는 잘 이해를 하시는데, 교감 같은 경우에는 fight or flight 반응이라고 해서 굉장히 흥분 상태, 즉 뭐 백 미터 달리기를 한다거나 이런 상태 때 교감이 흥분이 되죠. 그럴 때 우리가 달리기를 하면서 침이 마른다 라는 느낌을 굉장히 많이 받잖아요. 그러면 걔는 침 분비가 잘 안 되는 거 아닌가요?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얘네들의 차이는 이 성분이 약간 차이가 있습니다. 둘 다 침 분비를 활성화시키기는 한데 교감신경 같은 경우에는 장액성 성분, 즉 물처럼 이런 성분들을 침 분비를 통해서 많이 배출을 하게 되는 거고, 교감신경 같은 경우에는 점액성 성분들을 침으로 배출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백 미터 달리기를 하고 나면은 가래 낀 것처럼 이렇게 점액질의 성분들이 입안에 고여 있기 때문에 입이 마른다라고 생각이 들게 되는 거죠. 좀 차이가 이해가 되시죠? 어쨌든 교감이든 부교감이든 침분비는 증가를 시킨다. 그리고 얘네들 말고도 다양한 신경 전달 물질들이 있는데요. 여기서 브이아이피, 제가 옆에다가 이제 full name을 좀 적어놔 드려봤어요. Vasoactive Intestinal Peptide, 그래서 혈관작용 장 펩타이드, 장이 빠졌는데 장 펩타이드라고 이제 얘기를 하죠. 얘 같은 경우에는 평활근을 이완시키는 작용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탄화질소, nitric oxide, 얘도 역시 평활근을 이완시키고, 그리고 지알피라는 게 있는데요. 얘는 가스트린 방출 펩타이드, 즉 gastrin releasing peptide라고 얘기를 해서요. 다음 시간에 이제 호르몬의 대표적인 걸로 가스트린부터 시작해서 배우게 될 건데, 그 가스트린을 분비하는 신경 전달 물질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gastrin releasing peptide. 그래서 요거는 좀 자주 나오니까 기억을 하고 계시고요. 그리고 엔케팔린 같은 경우도 평활근을 이완시키게 됩니다. 엔케팔린은 인체 내에 있는 opioid receptor에 결합을 하기 때문에 뭐 아편제제와 이제 비슷한 역할을 수행하는, 통증과 관련된 역할을 하는 신경전달 물질이다. 뭐 요 정도 기억을 하시면 되는데, 얘가 위장의 평활근에 와서는 이완을 하는 역할을 수행하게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신경펩타이드 Y, 그래서 Neuropeptide Y라고 해서 엔피와이로 이제 약자를 쓰게 되죠. 얘도 평활근을 이완시킨다. 그리고 물질 P, substance P라고 얘기를 하죠. 평활근을 수축시킨다. 요 정도 이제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오늘은 위장관을 조절해주는 신경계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위장관을 조절시키는 분비 물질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이해하시는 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